드디어 welcome kit 받았어요. 예. 이제 안에 뭐 있는지 진짜 저도 몰라요. 그래서 이제 집 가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unboxing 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마지막 수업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Korea University Welcome Kit unboxing을 하려고 하겠습니다. 예. 아, 제가 이 박스로 진짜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드디어 welcome kit 받고, 근데 지금까지 계속 참고 있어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열고 싶어서 한 번도 안 열었어요. 그래서 안에 뭐 있는지 어떻게 생기는지 너무 궁금해요. 자, 지금 같이 열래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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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이제 같이 열어봅시다. 뜨끈뜨끈 뜨끈뜨끈 너무 궁금해요. 아니 근데 그리고 너무 귀엽지 않아요? 호랑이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너무 좋아요. 자, 뜨끈뜨끈 뜨끈뜨끈. 아, 너무 무거운데? 따당! 우와! 이야, 너무 귀여워. 아, 잠시만요. 아, 아, 너무 귀여워. 여기 큰 박스 하나 있고 인형 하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작은 박스도 하나 있는데요. 자, 같이 같이 열어봅시다. 시작하겠습니다. 야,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아니 너무 귀여워요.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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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Korea University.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옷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 어디에 할까요? 여러분 추천해주세요. 어디에 할 수 있을까요? 좀 커서 <laughs> 어디에 할지 모르겠어요. 네, 일단 첫 번째는 인형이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 이거 왜 계속 떨어져요? 자, 두 번째는 이런 작은 박스인데 안에 뭐 있는지. 아! 아! 모그콩! 와! 너무 궁금해요. 아, 예쁘게 열고 싶은데. 어? 예쁘게 열 수 있어요. 예. 스티커 너무 귀여워요. 아, 미치겠다. 와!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잠깐만. 와. 와, 진짜 멋있어. <laughs> 이거 막걸리 아니에요? 이거 막걸리죠? 와, 이거. 아, 너무 소중해서 쓰고 싶지 않지만, 근데 너무 쓰고 싶기도 하고, 너무 소중해서 안 쓰고 싶기도 하고, 써야지. <laughs> 아, 야, 너무 귀여워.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박스로 갑시다. 이런 식으로 생기고 있는데요. 이천이십 해피 웰컴 키트 브로슈어. 아, 브로슈어 속에 큐알코드 있고, 간행물 있고, 여기에는 뭐 스티커나 환영 카드 그런 거 있고, 기념수건, 고려대학교 배지, 은왕 머플러, 그리고 또 타투 스티커랑 손수건 이런 식으로 있어요. 자, 이제 갑시다. 어떻게 해야지? 아, 이런 식으로. 자, 이건 여기 또고 뚱뚱. <laughs> 자, 어, 안 열고 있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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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딱딱해요.
A few moments later.
아우, 힘들어. 예. 박수. 아, 이렇게. 아무튼 네, 이렇게. 음, 새내기 고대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gasps> 이런 식으로 생기고 있거든요. 음. 식으로 하고, 이거는 고려대학교 해상 승명호. 자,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어? 헉! 우와!
안에 뭐 있는데? 그 우와, 너무 좋은데? 나는 이거 필요하거든요. 와. 자, 두 번째는 스티커. 우와, 타투 스티커. 너무 귀여워요. 음, 이거는 뭐지?
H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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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now!
자, 여기에다가 뭐, 아, 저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있는 약간 목도리처럼 생기는 것인데요. 이렇게. 네. 자, 이거는 수건. 네, 이거는 수건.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뭐, 어, 큐알 코드 같은 것들은 있고, 이거는 또 큐알 코드 있고, 여기에는 아, 여기에 냥! 여기는 카락터 볼래요? 와, 이렇게 스티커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몇 장, 한 다섯, 여섯 개 있어요, 안에. 너무 귀여워요, 진짜. 네, 이거 있고, 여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이런 거 있고, 헉! 이거다. 이야, 어, 드디어 포커스. 와, 너무 멋있죠? 음. <laughs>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 이런 것도 추가하는 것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이렇게 포스터 같은 거? 이렇게 생기는 포스터도 있고. 네. 네, 끝입니다. 저랑 같이 이 언박싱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